안녕하세요. 음쓰왕입니다. 오늘은 미생물에 대해서 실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미생물 처리기에 대한 판매량이 늘어나면서 이용하는 사람들은 많아졌지만 미생물 관리하는 것을 사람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현재 음식물 처리기의 하루 최대 용량은 1회 1kg, 하루 2kg인데 그 이상인 3kg을 넣어버리고 과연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, 어떻게 고쳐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직접 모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생물의 경우 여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실험을 할 예정이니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로 질문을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음식물 처리기에 넣을 음식물들은 다음과 같습니다. 케이크, 김치, 삼각김밥, 고기, 식빵, 도시락 1kg, 야채 남은 것, 잔반일, 잔반이, 밥 남은 것, 콜라, 대략적으로 총 3kg 정도 되는데 이것을 부어버리고 어떻게 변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험하기 전에 잠깐 광고 보고 가겠습니다.
여보, 많이 아프지? 내가 약이라도 지어올게. 여보. 뭐라고? 잘 안 들려. 푸딩? 푸아그라? 어? 푸드트럭? 말만 해. 아!
사달라고 푸드타파!
그럼 지금부터 음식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
24시간 후 이렇게 음식물 상태가 바로 바뀌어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제습을 눌러보면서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과연 미생물은 어떻게 될까요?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